전 확인해보지 않으면 이동하겠어.
다음에도 이렇게 즐겁게 감사합니다.
깜짝 놀라셨나요?
여러분, 확실하게 대처해 나갑시다.
고마워.
놓치지 않겠어요.
이런 건 어떠려나?
호수, 지원을.
참 잘했어요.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이제부터가 진짜야.
여기를 입맛에 맞았으면 좋겠군요.
살짝 자유롭고 선명하게, 자유롭고 선명하게.
고마워.
이것으로 마무리야.
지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참 잘했어요.
깜짝 놀라셨나요?
선도부에게서 벗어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요? 놓치지 않겠어요.
이런 건 어떠려나?
손님 배웅도 정중하게.
여기를 살짝 보강해보도록 하죠.
100점 만점! 참 잘했어요.
준비라면 되어 있어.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고마워요.
자유롭고 선명하게.
입맛에 맞았으면 좋겠군요.
엘레강테.
어때?
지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원하지?
선도부에게서 벗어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요? 놓치지 않겠어요.
고마워.
참 잘했어요.
고마워. 깜짝 놀라셨나요?
이런 건 어떠려나?
호수, 지원을.
이제부터가 진짜야.
네, 결과랍니다.
만원 트로포. 만원 트로포. 이것으로 마무리야.
참 잘했어요. 사탕이라면 많이 숨을 거예요.
호위망에 빈틈 따윈 없어요.
고마워.
입맛에 맞았으면 좋겠군요.
놓치지 않겠어요.
깜짝 놀라셨나요?
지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건 어떠려나?
호수, 지원을.
100점 만점! 참 잘했어요.
준비라면 되어 있어.
흥미로운 결과네요.
고마워. 자유롭고 선명하게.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엘레강테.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깜짝 놀라셨나요?
여러분, 확실하게 대처해 나갑시다.
고마워.
놓치지 않겠어요.
호수, 지원을.
다음에도 이렇게? 고마워.
이제부터가 진짜야.
흥미로운 결과네요. 입맛에 맞았으면 좋겠군요.
자유롭고 선명하게,
고마워요.
이런 건 어떠려나?
자유롭고 선명하게. 이것으로 마무리야. 어, 어, 고마워.